회담 취소가 공개된 직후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그동안 진행된 북미 실무 접촉의 뒷얘기를 털어놨습니다.
Two of us is what caused me to recommend to the president entirely in China's best interest to achieve exactly something historic.
최근 정상회담 준비를 위한 회담 요청에 북한이 아무런 이유 없이 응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I'm still optimistic that we will reach
폼페이오 장관은 회담에 필요한 준비를 할 수 없었고 회담의 성공 가능성도 낮게 봤다고 밝혔습니다.
We had received no response to our inquiries from them.
회담 준비를 위한 우리의 질문에 대해 북한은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I don't, I don't believe in that sense um, that we're in a position to believe that.
북미 회담의 성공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예정이었지만 북한이 아무 말 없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태도 변화로 성과를 기대하기 어렵게 된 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을 취소한 이유였습니다. 중국을 등에 업은 북한의 협상 주도권이 넘어가면 자칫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위기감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실이 없으면 회담장을 떠나겠다는 말은 그대로 현실이 됐습니다.
정상회담이 공정하고 합리적이고 좋게 진행되지 않는다면 과거 정부와는 달리 저는 협상 테이블에서 나올 겁니다. 트럼프의 말입니다.
당초 일괄 타결 원칙에서 후퇴해 북한이 요구해온 단계적 비핵화 방식을 수용할 수 있다고 했던 것도 부담이 됐을 수 있습니다. 전력도 없이 섣불리 나섰다가 북한에 밀렸다는 강경파들의 비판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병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을 취소하면서 편지에는 우리의 핵 능력이 더 세다라고 썼고 연설에서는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서한에서 미국이 핵무기를 사용하게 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